티셔츠 추천! 오버핏 블랙 블루 UP 스타일 추천 베스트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본투윈 심플 B로고 티셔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이트 색상이라 어떤 옷이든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입기 딱 좋더라고. 소재도 부드럽고 편안해서 스포츠 활동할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음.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세련돼서 어디서나 주목받을 수 있어. 남녀 공용이라 커플티로도 완전 추천! 이 티셔츠 하나면 패션 걱정 끝! 마음에 드니깐 별 5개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본투윈 반팔 티셔츠를 발견해서 바로 구매해봤음. 루즈 핏으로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최고야. 블루 계열의 색상은 세련되면서도 시원해 보여서 여름에 입기 딱이지. 디자인도 너무 멋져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이 티셔츠 하나로 캐주얼부터 스포티한 스타일까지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어. 가성비 갑이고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국내 매장에서 본투윈 반팔 티셔츠가 출시됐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루즈 핏으로 편안하게 입기 좋고 블랙 컬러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완전 만능 아이템이야. 남성 S 사이즈로 딱 맞아서 핏도 멋지더라고. 뒷면의 커팅 디테일이 포인트라 스타일이 확 살아나는 느낌. 이런 티셔츠 하나쯤은 필수지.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